뭐지? 아, 이 대포를 피해서 그냥 가는 건가요? 핫! 이거 설마. 설마! 설마 막아놨죠? 뚫어놨을 리가 없지. 아니, 점프 안 해도 밟히네? 아, 위쪽에 문은 아마 낚시이지 않을까 싶어요. 문은 들어가는 게 안 좋아요. 아하! 아하! 호호. 이 구름을 살려놔야 되네. 그리고 이제 파워를 가져와야 되죠? 아, 뭐야. 아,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라고? 문이 낚시가 아니네요. 그냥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라는 거네. 아니, 파워를 왜 이렇게 멀리 숨겨놨어? 이러고 이제 구름을 타요. 아, 나. 조심스럽게 타요. 아! 그리고 지나갑니다. 오, yes. 중간 세이브까지 왔어. 어? 하하, 이런. 이걸 낚이네. 어우, 야, 왜 이래.
Oh yeah, Mario time!